루트 마이너스 사, 음수가 루트 안에 들어가는 거, 그죠? 그래서 고등학교 책에서는 음수가 이렇게 루트 안으로 들어갈 수도 있다. 음수가 루트 안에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? 우리가 음수의 제곱근이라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사 플러스 루트 사 아이 이렇게 쓰는 거죠. 음, 음수의 제곱근은 이렇게 쓴다. 사 마이너스 루트 사 아이 이렇게 쓰는 거죠. 그래서 어떻게 된다? 그렇지. 루트 마이너스 a는 루트 에이아이. a가 양수일 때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. 이게 음수의 제곱근이죠. 기억해 두시고요. 자, 그러면 어떻게 된다? 그렇지. 정리해서 루트 사는 이니까 이 아이, 사 마이너스 이 아이 해주면 되고요. 켤레 복소수는 뭐다? 그렇지. 허수부의 부호를 바꾼 거죠. 허수부의 부호를 바꿔서 얘가 Z면 Z반은 부호 바꿔서 써주면 된다. 사 마이너스 이 아이, 사 플러스 이 아이 이렇게 되는 거죠. 두 개 곱하면 우리가 찾는 답이 나오는 거예요. 알겠죠? 자, 곱하면 분모끼리 곱해서 분모끼리 곱해서 어떻게 된다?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사 아이제곱. 분자끼리 곱해주니까 십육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사 아이제곱. 똑같은 거네? 괜히 곱했다, 이죠? 일인데. 그래서 바로 여기서 약분 약분 하면 될 걸 그랬군요. 그죠? 간단하게 해결되는 문제네. 복잡해 보였는데, 그죠? 삼 번이 답이다.